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말씀을 따라 삽니다. 직분자라고 공동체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 체험, 사랑 체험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홍해 바다를 건넜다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축복의 자리에 서고 그곳에서 복을 받아 누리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서더라도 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거나 마음이 허탄한 데 기울어져 스스로 망하는 길을 자초하기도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강조한 것이 여러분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펴 순종하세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일에 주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라고 수시로 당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생각의 균형을 잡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가능한 것 같지만 유익하게 할 것과 거리를 두어야 할 것에 대한 깨달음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길을 살피고 또 발견하는 지혜를 갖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이 오리무중인 것 같고 되어지는 일들이 애매모호할 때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잡도록 붙잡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된 자리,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자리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순종할수록 하나님이 원하는 존재로 다듬어지고 새로운 피조물로 안과 밖이 새로워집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일부를 그리심산에 세워 축복을 선포하고 또 일부는 에발산에 세워 저주를 선포했습니다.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위치한 곳은 세겜이라는 곳입니다. 세겜은 어깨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축복과 저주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깨가 어디로 기울어지는가, 삶의 중심이 어디로 향하는가에 따라 축복의 길이 열리기도 하고 저주와 재앙의 문이 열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로 삶의 축이 향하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입니다.
우리 인생의 어깨가 그리심산으로 향할지 에발산으로 향할지는 내 마음의 축이 어디를 기초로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축복과 저주의 경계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부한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모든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행동하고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그리한다면 여러분 앞에 있는 대적들을 주님이 물리치실 것입니다. 넘지 못할 문제, 좌우로 에워싸인 것 같은 불리한 조건을 넘어 여러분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자리로 이끄시고 여러분을 강하고 지혜롭게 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이 새벽 말씀을 듣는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로 살게 하소서. 우리 앞에 있는 크고 작은 어려움과 환난, 예상치 못했던 시험을 만날 때 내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로 길을 찾아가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온 교회가 마음이 따뜻하고 사람을 환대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 되게 하소서. 사람을 배려하는데 편견 없이, 사랑하는데 조건 없이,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서로를 대하니 우리 안에 신뢰가 깊어지게 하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는 성도들의 교회 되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 말씀 듣는 관심, 배우는 열심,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성실함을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